잠깐만 먹을 거 좀 갖고 올게. 또 어쩔 수 아니 저번에 어쩔 수 없이 그거 너무 돼지 같아서 이번에는 그냥 어쩔 수 있는 정도로만. 뭐 시켰냐면 배 스무디. 웬일로 음료만 시켰냐고? 그럴 리가요. 얼마 안 시켰어 이번에. 배달비 맞추기 위해서 배 스무디. 음. 아우 시원해. 닭꼬치. 닭꼬치 못 참잖아, 그치? 먹을 때 천천히 먹으라고. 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닭강정 먹자고 그래서 닭강정 이게 좀 게임 중에 하나씩 집어먹을 수 있잖아, 그치? 거꾸로 한 번씩 딱 집어먹으면서 말 타고 달릴 때. 그리고 토스트 리뷰가 많이 달려있더라고. 다른 메뉴 안 달려있는데 이거는 좀 리뷰가 많이 달려있더라고. 또 어쩔 수 없잖아, 그치? 음. 풀을 안 먹는다고? 여러분들 돈 내고 새벽에 시키는데 풀을 왜 시켜? 돈 많아? 풀을 왜 돈 주고 시켜? 지금 먹는 거 다 혈당 스파이크라고? 아 그래요? 그럼 난 리시브 하면 되지. 내가 다 받아낼게. 내가 리베로 할게. 리베로. <laughs> 아니 리베로?